우리는 제사장들인가? 대제사장이 입는 5가지 옷은 무엇인가? 지성소에는 무엇이 있을까? 성소와 성전 뜰에는 어떤 기구들이 있고 무엇을 상징하는가? 율법에서 제사장은 성막이나 성전에서 신령한 제사를 수행하기 위해 특별히 구별되고 거룩한 사람이다. 구약에서 제사장 직분은 레위 지파의 아론 자손만 담당했다. 제사장은 성소까지만 출입할 수 있었고 대제사장은 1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다. 제사장 직분을 침해했던 남유다 11대 웃시야 왕은 문둥병에 걸려 죽었고 사울 왕도 번제를 직접 드리다가 하나님께 버림을 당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들을 위해 대신 죽으심으로 성소와 지성소 사이의 휘장이 제거되었다. 성전에는 두 개의 휘장이 있었다. 바깥 뜰과 성소를 구분하는 첫 번째 휘장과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것은 두 번째 휘장이다. 첫째 휘장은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문이고 두 번째 휘장은 휴거의 문, 성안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셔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가로막던 막을 제거하셨고 성소와 지성소를 자유롭게 출입할 수 있게 되었다. 더 이상 성전에서 동물 제사를 통해 속죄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필요가 없게 되었다. 만인 제사장설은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들은 누구나 제사장이 되었다는 교리다. 모든 신자는 직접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갈 수 있다. 모든 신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자격이 있다. 모든 신자는 그리스도 안에서 계급이 없으며 동등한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성직자와 성도 사이, 교황과 사제와 신자 사이에 권위적인 계급이 존재하지 않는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길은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죽음으로 이루어내신 일이다. 그리스도의 몸으로 된 성전의 지체들은 각자 받은 성령의 은사를 통해 교회의 유익을 위해 헌신할 뿐이다. 만인 제사장은 성경적인가? 사도 베드로는 신자들이 제사장이라 기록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요한계시록에서도 신자들을 제사장으로 칭했다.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하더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이 같은 성경의 증언으로 보건대 만인 제사장설은 성경적이다. 정확히 말하면 첫째 부활, 순교자, 휴거자에 참여하는 자들이다. 구약의 제사장은 예비적인 것이고 신약의 제사장은 어린 양의 피와 성령의 임재로 완성적이며 더 풍부하다. 제사장의 역할은 무엇일까? 제사장의 자격은 곧 휴거 신부의 자격을 상징하기 때문에 중요하다. 제사장은 거룩한 성막, 성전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데 그 자신이 매우 거룩한 상태에 있어야 한다. 근동에서 옷은 권위와 신분을 상징한다. 대제사장의 옷은 특별하게 준비되어야 하고 제사장의 옷과는 차이점이 있지만 옷이 상징하는 의미를 파악할 수 있다. 신자들은 대제사장만 들어가는 지성소에도 출입할 수 있게 된 것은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기 때문이다. 하지만 제사장들은 그 옷의 의미를 알아 성결의 삶을 살기 위해 분투해야 하고 그들이 짓는 죄들로 회개가 계속되어야 한다. 왜냐하면 사람은 사람의 한계를 벗어날 수 없고 죄에서도 완전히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들 중에도 높은 영성을 이룬 사람은 지성소를 출입할 수 있을 것이다. 1. 에봇. 겉옷 위에 걸쳐 입은 조끼 모양의 소매가 없는 옷이다. 5가지 색깔로 된 실로 만들어졌는데 금실, 청실, 자주색실, 홍색실, 모시실이다. 이 옷은 구별되고 차별화된 그리스도의 영광과 아름다움을 반영하고 상징하는데 그리스도의 신부도 이와 같아야 한다. 2. 흉패. 에봇에는 판결 가슴바지라 불리는 흉패가 있고 12지파를 상징하는 12개의 보석이 있다. 흉패 안에는 하나님의 뜻을 묻는 우림과 둠빔이 있어 그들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암시한다. 열심도 좋지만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자신의 현재 위치와 방향성이 중요하다. 3. 겉옷. 통으로 짠 이 옷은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석류를 수놓았는데 빼곡하게 들어찬 석류의 열매는 성도들의 거룩한 삶과 선행을 의미한다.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이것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너희 의에 관한 것이다.
4. 속옷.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옷을 의미하며 하나님의 의에 의한 것이다. 흰옷을 입은 자들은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다. 속옷은 주님이 주시는 옷이지만 겉옷은 각자의 행실로 만들어진다. 5. 관. 대제사장은 관으로 머리를 치장하는데 여호와께 성결이 써진 금으로 만든 패가 있다. 제사장의 역할이 거룩해야 함을 의미하며 이는 장차 성도에게 상급으로 주실 면류관을 상징한다. 구약의 성막은 신약에서 성령이 거하시는 성도들을 상징한다. 성막은 창조 세계의 축소판이라고 한다. 그러므로 성막 안에 있는 기구들은 여러 상징적인 것들이며 이는 창조 세계와 하나님의 백성들의 질서와 균형을 의미한다. 1. 언약궤는 법궤라고도 하며 지성소에 있는 유일한 것이다. 법궤는 십계명 두 돌판을 저장하는 곳이다. 법궤를 덮은 덮개는 시은좌 또는 속죄소라 하는데 그룹 천사 둘이 서로 마주보며 날개로 속죄소를 덮는 형상이다. 속죄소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가장 거룩한 곳으로 사람을 만나고 말씀하시고 죄를 속죄하는 장소다. 대제사장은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지만 우리는 어린 양의 피를 가지고 언제든지 속죄할 수 있다. 2. 성소에 있는 기구에는 등잔, 분향단, 진설병이 있다. 등불이 항상 타오르는 등잔은 참빛이신 그리스도와 성령의 불과 신자의 삶을 빛으로 상징한다. 분향단은 금 제단으로 향을 태우는 곳이다. 향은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를 상징하며 성도의 기도와 함께 보좌로 올라간다. 진설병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상징하는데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말씀하셨다. 3. 성소의 뜰에는 물두멍과 번제단이 있다. 번제단은 동물을 잡아 태웠던 곳으로 그리스도께서 성 밖에서 죽임을 당하신 것을 상징한다. 이 규례를 무시하면 그들이 죽는다는 경고가 함께 있다. 그러므로 번제단은 십자가를 상징한다.
나답과 아비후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향로에 담아 분향하다가 여호와의 불에 죽었다. 그들이 사용하는 불은 번제단의 불만 사용해야 했다. 제단에서 자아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어린 양의 피가 뿌려지고 성령의 불로 태워져야 한다. 현대 신자들도 다른 불을 사용하지 않도록 이 점은 명심해야 한다. 물두멍은 제사장이 성소에 출입할 때 손발을 씻어 정결의식을 치르는 곳이다. 물두멍은 신자들이 손과 발을 씻는 물세례와 회개를 상징하고 있다. 성막의 구조를 통해 신자들의 영성이 세 종류로 분리되어 있음을 보여준다. 지성소는 가장 높은 단계의 영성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신자들이다. 성소의 영성을 가진 신자는 하나님의 말씀과 등불과 기도가 항상 유지되는 신앙이다. 성소의 바깥들의 영성을 가진 신자는 가장 낮은 단계의 신앙으로 성전의 뜰만 밟고 다니는 신앙이다. 때가 되면 성소의 영성을 가진 자들과 성전 바깥마당의 신앙을 가진 자들을 카운트하고 분리한다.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바깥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은 이방인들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42개월간 짓밟으리라. 바깥마당 신앙을 가진 자들은 환난에서 짓밟힘 당할 것을 상징한다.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은 세어보고 세어보고 달아보니 부족해서 나눈다. 신자들을 저울에 달아 세어보고 나누어진다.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다 세신다. 추수의 의미는 알곡과 쭉정이를 분리하고 나누는 일이다. 신부의 숫자도 카운트하고 계시며 숫자가 차면 약속대로 다시 오실 것이다. 성소의 영성을 가진 신자들은 이기는 자들이요 깨어 준비된 슬기로운 신부들이다. 제사장에 걸맞는 수준의 영성과 처신을 깨어있는 자들에게 요구하시는데 제사장이 입는 옷과 성막의 기구들이 이 모든 것을 상징한다. 신약에서 신부들이 깨어 준비할 것과 다르지 않으니 일관성이 있다.